여러분들도 지금부터 학회지 논문을 한 시간 내에 게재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정도 이런 이런 식이라면 어, 한 시간 내에 우리 모든 국민들은 적어도 중학교를 졸업하고 복사 붙일 수 있는 정도면 논문 게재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. 그래서 그 정도로 심각합니다. 표까지 동일하고 결과까지 동일하고 여러분 거기에 신뢰도라는 게 나옵니다. 신뢰도 네, 세 자리, 소수점 세 자리, 네 자리까지 모든 게 동일합니다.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. 저 표절을 넘어서 이거는 위조라고 생각할 정도로 어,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. 그 내용을 보면 어, 너무 심각해서 이 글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어, 심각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어, 학위 저 해피캠퍼스라든지 이런 데서 그대로 따온다든지 점집 블로그에서 따온다든지 무차별적으로 이렇게 적을, 적을 수 있는 용기 있는 학자는 우리나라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